순무의 놀라운 효능 열 가지.
순무는 십자화과 배추속에 속한 구근 식물로 풍부한 영양소와 뛰어난 건강 효능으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식재료입니다. 뿌리와 잎 모두 먹을 수 있으며 특히 저칼로리, 고영양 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순무는 단순히 식재료로서의 가치를 넘어 건강관리와 질병 예방에 도움을 주는 슈퍼푸드라 할 수 있습니다. 순무가 건강에 주는 다양한 효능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면역력 강화. 순무는 비타민 C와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체내 세포를 보호하고 손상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피부 노화를 방지하며 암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겨울철 감기 예방을 위해 순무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소화 개선 및 장 건강 증진. 순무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특히 변비를 예방하거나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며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소화 효소의 분비를 자극하여 소화불량과 복부팽만감을 완화할 수 있어 순무는 소화기관의 전반적인 건강을 돕는 데 탁월합니다.
삼. 항염 효과와 심혈관 건강 보호. 순무에 포함된 글루코시놀레이트는 염증을 줄이고 항염작용을 돕는 성분으로 만성염증으로 인한 질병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칼륨 함량이 높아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데도 유익합니다. 이는 고혈압 환자나 심장질환 위험이 높은 사람들에게 적합한 식품입니다.
사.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 순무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K가 풍부하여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와 골다공증 위험이 있는 노년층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골절 위험을 줄이고 뼈 건강을 장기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 간 건강 증진 및 해독 작용. 순무에 포함된 글루코시놀레이트와 같은 화합물은 간의 해독 과정을 활성화하고 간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는 독소를 제거하고 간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간의 피로를 풀어주고 손상을 방지하여 전반적인 신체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순무는 특히 간 건강이 걱정되는 사람들에게 적합한 식재료입니다.
육. 체중 관리와 다이어트 효과. 순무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에게 훌륭한 선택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를 돕습니다. 또한 체내 지방 분해를 촉진하는 데 효과적이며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식재료입니다. 순무를 샐러드, 스프, 스무디 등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하면 식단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칠. 피부 건강과 항노화 효과. 순무는 비타민 C 함량이 높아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며 주름과 잡티를 예방합니다. 항산화 작용은 피부 세포의 손상을 막아 피부 노화를 지연시키고 밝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미용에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팔. 암 예방과 항암 효과. 순무는 십자화과 채소의 특징인 글루코시놀레이트를 함유하고 있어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 성분은 대장암, 유방암, 폐암 등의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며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기여합니다. 암 예방을 위해 십자화과 채소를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이 권장되며 순무는 그 중에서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구. 혈당 조절과 당뇨 관리. 순무는 저혈당 지수 식품으로 혈당을 서서히 상승시키며 당뇨병 환자에게 적합합니다. 순무는 인슐린 민감성을 높이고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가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십. 눈 건강 개선. 순무잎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카로티노이드가 함유되어 있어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시력을 개선합니다. 특히 눈의 노화와 관련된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현대인들의 전자기기 사용 증가로 인해 눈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순무 섭취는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유익합니다.
순무는 뿌리뿐만 아니라 잎까지도 활용할 수 있어 버릴 것이 없는 영양만점 식재료입니다. 순무는 샐러드, 절임, 볶음 요리 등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다이어트, 면역력 강화, 소화 개선 등 건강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정기적으로 식단에 포함하면 좋습니다. 순무를 통해 현대인의 건강 고민을 해결하고 보다 균형 잡힌 생활을 실천해보세요.
무의 놀라운 효능 십일 가지.
무는 가을이 준 선물이라고 부른다. 찬바람이 불 때 더 맛있는 채소인 무는 기온이 내려갈수록 시원하고 달콤한 맛은 물론 영양도 풍부하기 때문이다. 예로부터 동삼이라 불리기도 했다.
무에는 비타민씨와 함께 포도당, 과당, 칼슘 같은 미네랄도 많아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보충해준다. 또한 디아스타제와 아밀라아제가 소화를 돕기 때문에 과식으로 속이 더부룩할 때 먹으면 위가 편안해진다. 항암 효과가 탁월한 것으로 알려진 글루코시놀레이트는 무 생장 단계 중 수확기인 파종 후 육십 일 이후부터 가장 많이 생성된다.
일. 혈압 조절. 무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므로 고혈압 예방 및 관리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꾸준히 무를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 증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항암 및 항균 효과. 무 특유의 매운맛을 내는 이소티오시아네이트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또한 항균 작용을 통해 유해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소화 촉진. 무에는 디아스타아제라는 소화 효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효소는 탄수화물 분해를 돕고 위장 기능을 활성화하여 소화를 촉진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 섭취 후 더부룩함이나 소화불량을 겪을 때 무를 섭취하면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사. 신장 기능 개선. 무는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돕고 신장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요로 감염 예방에도 도움을 주어 비뇨기 건강 유지에 기여합니다.
오. 숙취 해소. 무에 함유된 베타인 성분은 간 기능을 보호하고 알코올 분해를 촉진합니다. 과음 후 숙취로 고생할 때 무를 섭취하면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며 간 건강을 지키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육. 기침, 감기, 발열 해소. 무는 비타민 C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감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무를 꿀에 절여 먹으면 기침과 인후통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무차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칠. 식중독 예방. 무의 매운맛 성분인 이소티오시아네이트는 강력한 향균 작용을 하여 식중독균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여름철 식중독 예방을 위해 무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 가래 제거. 무는 가래를 묽게 만들어 배출을 용이하게 하므로 기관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기침이나 가래로 고생할 때 무를 섭취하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구. 변비 예방. 무, 특히 무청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의 부피를 늘려 변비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십. 노화 방지 및 피부 미용. 무에는 비타민 A, C, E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무를 섭취하면 탄력 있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십일. 뼈 건강 증진. 무에는 칼슘과 비타민 K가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 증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칼슘은 뼈 형성에 필수적인 영양소이며 비타민 K는 칼슘 흡수를 돕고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꾸준히 무를 섭취하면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